김치가 나와서 하는 말인데 저는 김치녀에게 한마디 하겠습니다. 자, 김치녀가 뭐냐? 돈 한 푼 안 쓰고 남자한테만 남자 피 빨대 꼽아갖고 욕할 게 안 돼요. 우리가 우리 남성분들에게 전달드립니다. 김치녀는 일단 외모가 뛰어나고 그래야 김치 그 행동을 한다. 근데 그럼 어떻게 돼? 화장도 열심히 하고 네일도 하고 자기 몸매 관리를 하고, 정작 남자들은 예쁜 여자를 원해. 고로 김치 사람은 금수저를 만나죠. 근데 금수저는 김치녀 이렇게 말 안 합니다. 그냥 자기가 써요. 그렇게 끼리끼리 만나는 거고. 남성분들 몇 분 있어요. 아, 진짜 김치녀, 김치녀 뭐 뭐 이렇게 욕을 하죠. 그거는 자기 능력이 안 돼서 못 만나는 겁니다. 거기에 대해서 그렇다고 여성분들한테 욕하면 안 됩니다. 여성분 일어나셔야 됩니다. 저 남자팀입니다. 근데 댓글에 또 여미새네. 이 새끼 여자 편하고 여자 꼬시를 어느 정도 일리는 맞습니다. 남자가 여미새가 아닐 수는 없잖아요. 여자 좋아하는 거 당연한 겁니다. 여자가 솔로면 남자 존나 좋아야 된다. 그거 잘못된 게 아니라니까요. 사람들이 자꾸 주입식을 해. 아, 여미새 저 새끼 뭐 어우 조, 아, 막 개때리 뿔났냐.